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본머스와 레스터시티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머스는 리버풀 원정 충격적인 대패 이후 4경기에서 1패도 당하지 않았습니다. 뉴캐슬과 브렌트포드 등 만만치 않은 팀 상대로 승점을 따냈고 노팅엄전에서는 두 골의 열세를 극복하며 승리하기도 했죠. 솔란케와 무어 등 기대를 모았던 최전방의 골이 나오지 않아도 레르마와 빌링이 중원을 잘 지켜내고 있고 세네시가 버티는 수비도 안정적입니다. 레스터는 개막 이후 7라운드까지 1승도 따내지 못하며 리그 최하위에 처져 있었는데 노팅엄 상대로 첫 승을 따냈습니다. 바디의 골이 없었지만 메디슨이 멀티골을 터뜨렸고 반스와 다카의 골도 나왔고 성적이 나지 않기에 팀이 안팎으로 흔들리는 상황이었기에 분위기를 바꿀 중요한 승리였죠. 급히 영입한 센터백 파이스가 에반스와 안정적으로 수비 라인을 지킬 수 있고 은디디의 수비 지원 아래 틸레만스와 메디슨이 공격 전개를 잘 해나갈 것입니다. 본머스도 홈에서 쉽게 물러서진 않겠지만 분위기 전환에 성공했고 이헤아나초와 프라에이트 등이 후반 조커 역할도 할 수 있는 레스터의 기세를 당해내긴 어려워 보입니다. 레스터의 승리를 봅니다. 다음은 첼시와 울버햄튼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첼시는 최근 리그와 챔스에서 모두 기분 좋은 승리를 거두며 반등의 신호탄을 쏘아 올렸습니다. 리그에서는 갤러거의 극장골로 팰리스 원정을 잡았고 주중 챔스에서는 세리에 강호 밀란을 완파했죠. 오바메양은 두 경기 연속골을 넣었고 팀이 기대를 걸고 영입한 포파나의 골도 나왔습니다. 캉테의 공백은 아쉽지만 서서히 팀이 안정화되는 최근입니다. 울버햄튼은 웨스트햄에 패하며 강등권에 머물고 있기에 최근 라게 감독을 경질했습니다. 4위권 진입도 노렸던 이번 시즌인데 팬들과 보드진이 납득하기 어려운 성적을 냈기에 이 경기에는 대행체제로 나섭니다. 히메네스가 컨디션 난조를 겪고 있고 황희찬도 부상 중이기에 코스타를 지난 경기에 기용했는데 전성기가 지난 선수로 큰 역할을 하지 못했죠. 울버햄튼은 선발 출전 명단의 절반 이상을 포르투갈 선수들로 채우며 포르투갈 기세가 강한 팀인데 기대만큼 성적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또 감독 경질 이후 첫 경기라는 부담도 있습니다. 를 봅니다. 다음은 뉴캐슬과 브렌트포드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캐슬은 지난 라운드에서 승격팀 돌풍을 이어가던 풀럼을 대파했습니다. 이삭과 생막시망 등 팀의 주축 공격수들이 모두 부상으로 결장했고 우드도 경기에 나설 몸 상태가 아니었는데 파라과이 국대 에이스인 알미론이 2선을 이끌며 팀의 4득점 경기를 만들었습니다. 기마랑이스가 돌아온 중원도 안정을 찾았기에 이제는 더 좋은 성적을 기대할 만합니다. 브렌트포드는 지난 라운드에서 본머스와 비기며 리그 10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스날전 대패에 이어 두 경기 연속 골이 안 나온 점은 불안합니다. 토니와 은베우모, 위사와 담스고르 등 자국 국대에 승선하는 공격진이 있는데 뇌르고르의 이탈 속에 공격 전개가 원활하지 않습니다. 오니에카와 밥티스테 등 뇌르고르의 공백을 메워준 선수들이 더 적극적으로 공격에 임해야겠습니다. 이번 시즌 리버풀 원정 분패를 제외하면 1패도 당하지 않았는데 보트만과 트리피어, 댄번 등 수비진의 안정감이 대단합니다. 브렌트포드의 역습을 충분히 막아낼 수 있을 것이고 프레이저와 알미론 등 상대 측면을 무너뜨릴 공격 옵션이 있고 홈의 이점도 누릴 뉴캐슬이 승리하고 연승에 성공할 것입니다. 뉴캐슬의 승리를 봅니다.
마지막으로 맨시티와 사우샘프턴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맨시티는 지난 라운드에서 완승을 거두며 무패를 질주 중입니다. 쉽게 나오기 어려운 기록도 나왔는데 홀란드와 포든이 동반 해트트릭에 성공했습니다. 그들을 막을 수 있는 건 오직 과르디올라의 이상한 전술이라는 얘기밖에 없을 정도로 최고의 전력을 자랑 중이죠. 주중 챔스에서는 코펜하겐 상대로 5골을 터뜨리며 완승했는데 3승을 달리며 조 선두를 지키고 있습니다. 사샘은 첼시전 승리 이후 3연패를 당했습니다. 그 기간 아리보의 한 골을 제외하고 골이 나오지 않았는데 채 아담스와 암스트롱, 마라 등 최전방 자원들이 기회를 골로 연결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경기는 최강 맨시티를 원정에서 만나기에 볼란치로 나설 워드 프라우스가 수비 라인과 간격을 유지하며 지키는 축구를 할 것입니다. 2일 휴식 후의 경기로 일정상으로 타이트하긴 하지만 챔스에서 휴식을 취한 로드리와 데브라이너, 포든이 정상적으로 나서 상대를 공략할 수 있고 홀란드가 엄청난 상승세를 이어갈 것입니다. 승리팀 예측과 최종 조합픽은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정보방에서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TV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